안녕하세요, 모래곰입니다. 이천 원으로 요즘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찾아보면 가성비 좋은 것들이 꽤 있겠지만 여기 이보다 좋을 수 없는 개이득 가성비 게임들을 준비했습니다. 모래곰의 스팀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클래식 에프피에스 느낌이 아주 많이 나는 게임입니다. 적들이 사방에서 엄청 튀어나오는 것이 특징인데요. 무슨 총이 화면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합니다. 거기서 나오는 무수한 총알이 아주 호쾌하네요. 게임 난이도가 불편한 인터페이스 덕분에 더 높아집니다. 과연 언제까지 생존할 수 있을지 직접 플레이해보세요. Firefighter는 소방관을 뜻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 앞에 헬이 붙으니까 구조 대신에 다른 행위를 합니다. 소방차를 운전해서 각종 악행으로 영혼을 모으는 게임인데요. 정서에 맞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독특한 게임이라 소개해드립니다. 순수한 영혼을 모으는 악마의 소방관 조종기 정도 되겠네요. 취향만 맞는다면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요상한 캐릭터를 조작하는 플랫폼 액션 게임입니다. 쉬운 난이도에 비해 독특한 외형이 특징인데요. 겉보기에 괜히 어려울 것 같아서 조심스러운 느낌입니다. 기존의 밝고 어둡고 이런 분위기 말고 다른 걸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뒤에서 뭐 쫓아오는데 잘 도망가 보세요. 가격도 천백 원에 할인도 하니까 가볍게 즐겨보십시오. 벽돌 깨기가 퍼즐화되면 이런 형상일 것 같네요. 수학과 도형의 친근감을 느끼신다면 바로 추천드립니다. 매 레벨마다 아주 머리 지끈거리는 문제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각도는 물론이며 타이밍까지 맞춰야 하니 피지컬도 필요하네요. 어느 정도 액션성을 갖춘 퍼즐 게임이라 더 재미있습니다. 여러분의 두뇌를 한번 시험해 보시겠습니까?
제목처럼 아주 몽환적이고 음습한 플랫폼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은 독특하게 뭐가 장애물이고 구조물인지 구분이 어려운데요. 적절한 액션으로 상황을 클리어하는 것도 몽환적이네요. 전체적으로 게임 분위기가 뭔가 멍한 느낌입니다. 도트 그래픽의 감성과 옛 느낌의 컨트롤까지 즐겨보세요. 게다가 가격도 저렴하니까 부담도 적네요. 모래곰의 스팀 게임 추천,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